끽연 손흥섭. 호박잎 둘둘 말아 뻐끔뻐끔 피워무니 재채기에 콧물 눈물 천지는 빙글빙글 세상 분간 어렵구나. 한 모금 깊이 마셔 온갖 기교 부려보니 너도 나도 동그랑땡 누가 큰지 내기하네. 고독 씹어 좋다던 그녀도 번민에서 즉혈하던 녀석도 고개 돌려 절레절레 이런 원수 없다 하네. 역하다고 돌아눕고 털털하다 외면하니 이제야 알 것 같소. 이내 신세 개털인걸. 병들고 질책해야 똥인지 된장인지 구별하나 죽을 날 받아놓니 살아온 날 돌아보네.